오늘 영상은 논산입니다. 처음에 농장 관리사 집에 하셨고 다음에 빌라 지인댁 선물로 해드렸고 이번에 세 번째로 새로 집을 짓으면서 방 하나 찜질방으로 시공하셨는데요. 처음 농장에 시공할 땐 겨울이었는데 따뜻함이 다르고 황토 기운을 바로 느낄 수 있다고 암 환자분이라 더 예민하게 느낌을 받으셨는데 이미 그때 새로 집을 짓을 때 해달라고 예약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이번에 건축 마무리 공정으로 황토찜질방 시공해드렸는데 역시 만족도 높습니다. 시공 방법은 이보드 단열재 이십삼 티로 단열과 기밀 꼼꼼히 작업하고 천정은 편백이며 벽체는 건강상 전체 황토보드를 부착했습니다. 저희 황토일가 본사에서 황토와 편백짚과 물만으로 만들어 자연 건조를 한, 그래서 황토가 숨을 쉬는 황토 본연의 효과를 느낄 수 있는 그런 황토방이 되는데요. 방 바닥은 이보드 단열 후 황토일가의 특허 난방이죠. 알루미늄 온돌 온수 난방인데요. 이중 구조로 만들어져 따뜻해진 열을 공기층이 잡아주는 알루미늄 구들판으로 전기 필름이 아닌 물로 따뜻해지는 온수매트 방식의 온수 난방입니다. 알루미늄 패널과 황토보드 바닥용과 숨쉬는 천연장판으로 시공이 완성되며 보통 삼 일 정도 소요되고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가정집 황토방 황토찜질방입니다. 아파트에서 주택에서 구들방처럼 뜨끈하게 지낼 수 있는 찜질방은 저희 황토일가만의 시스템으로 차별화된 차원이 다른, 그래서 효과면에서 만족하기에 또 하게 되고 저희 고객분들 중 이사를 가면 또 해달라고 의뢰를 주시는데요. 이렇게 만족도가 높은 시공에 저희 황토일가에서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전국 대리점망을 통해 전국 시공이 가능하며 방문 견적 무료로 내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